눈썹이 총 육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이 센티미터씩 등분을 해주세요. 자, 중간에 한 번 더 나누어 줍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주고요. 중앙선 가이드라인은 삼 번에서 사 번까지 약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구간에서 일자로 갔다가 요 곡선 라인으로 만나주세요. 자, 이게 중앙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첫 번째 라인은 사 번에서 눈 시작점을 향해서 라인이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사 번에서 분리돼서 이 번과 삼 번 중앙을 지나 내려옵니다. 자, 두 번째 선은 오 번에서 분리돼서 삼 번과 사 번의 중앙을 지나 합쳐집니다. 세 번째 선은 육 번에서 분리돼서 합쳐집니다. 나머지 선도 마지막 밑라인을 잡아주세요. 자, 중앙선들이 완성이 됐고 이제 앞머리 선의 시작 삼 번의 안쪽에서부터 이 번까지 내려와서 만나줍니다. 자, 첫 번째 칸은요, 네 칸을 만들어주세요. 그래서 이 번에서 만나서 내려오고 주고 나머지 꼬리의 첫 선은 오 번에서 분리돼서 사 번으로 S자로 올라옵니다.
외, 외벽 좀 확인하겠습니다.